오늘은 이십일 학년도를 맞이해서 저희 토티의 마을 환경 개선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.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고고! 어서와! 잘 지냈지? 오랜만이야. 나 요즘 우리 학교 리모델링 하는 것 때문에 바쁘잖아. 오늘 소개해줄게. 한번 볼래? 하나, 둘, 셋 점프하면 이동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 점프! 여기는 개인 상담실을 시공할 공간이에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음? 느낌이 오나요? 우리 토티의 마을에 개인 상담실 공간이 없어서 올해 첫 개인 상담실 공간을 별도로 시공을 하기로 했어요. 여기에서 같이 학생들하고 개인 상담을 진행을 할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이에요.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기획을 할 계획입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 공간은 저의 업무 공간으로 공간이 조성이 될 거예요. 저의 책상이 있을 거고 바로 옆에는 좌식 공간이 만들어질 거예요. 위에 보면 전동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이걸 중심으로 해서 바로 아래쪽에 온열이 될 수 있는 따뜻한 좌식 공간이 조성이 될 거라서 여학생들의 특성에 맞게 의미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하나, 둘, 셋! 자, 이 공간은 우측으로 보면은 저기 싱크대하고 정수기하고 공간들이 있어서 같이 제가 관리를 하기 용이하게 자리를 이쪽으로 배치를 했고요. 하나, 둘, 셋! 자, 이쪽 보이는 창가 쪽에는 카페테리아 형식으로 배치가 되고 의자도 한 네 개 정도, 그 위에 천장에 이쁜 스탠드 조명이 내려올 예정. 그래서 창밖에 눈을 보면서 따뜻한 코코아 한 잔, 이런 카페테리아로 활용될 공간이야. 어때? 멋지지? 오늘 우리 토티의 마을 리모델링 환경 개선에 대한 공간에 설명을 했어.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 상담실이 구성이 될 거고 좌식 공간이 있고 카페테리아가 구성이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우리 학생들이 더 우리 토티의 마을을 찾아주고 그곳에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공간 혁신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. 기대해줘. 네, 이번 영상은 토티의 마을 환경 개선 사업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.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